연인 관계에서 성관계 장면을 서로 이제 막 찍어주는 그런 패턴을 보였나 봐요. 사귈 때는 아무 문제 없었어요. 성관계 장면을 촬영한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헤어질 때 조금 이제 앙금이 있었던 거죠. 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드리는 검사 출신 변호사 배한진 변호사입니다. 요새 참 연인들 간, 특히 이제 헤어진 연인 관계에서 여자친구 쪽에서 남자친구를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로 고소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저도 상담가 거의 뭐 일주일에 두세 건 정도가 이런 유형의 사건일 정도로 많이 이제 의뢰가 되는데, 우리 의뢰인도 마찬가지로 연인 관계에서 성관계 장면을 서로 이제 막 찍어주는 그런 패턴을 보였나 봐요. 사귈 때는 아무 문제 없었어요. 성관계 장면을 촬영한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헤어질 때 조금 이제 앙금이 있었던 거죠. 이건 이제 명시적으로 이제 확인된 바는 아닌데, 저희들이 생각했을 때 만약에 이제 좀 과장된 고소를 했다면 그 동기가 뭔가 하고 추측을 해봤을 때 좀 이렇게 헤어지는 과정에서 좀 안 좋게 헤어져서 뭐 어떻게 보면 고소인 입장에서 불안할 수도 있잖아요. 남자친구가 자기 영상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게 이제 불안할 수 있으니까 고소를 하게 되면 수사가 개시되고, 그럼 그 과정에서 휴대폰이 이제 압수되니까 그 안에 이제 저장되어 있던 성관계 영상을 삭제시킬 수 있다, 이런 기대감을 이제 고소를 했을 수도 있죠. 하지만 이제 그런 고소를 받게 되면 의뢰인 같은 경우에는 피의자로서 수사 단계가 개시되고 휴대폰이 압수수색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불이익을 받긴 합니다. 우리 의뢰인 역시도 고소 이후에 휴대전화기가 압수수색이 되고 저희를 이제 찾아오셨어요. 사안을 들어보니까 의뢰인분이 좀 억울할 만한 사연이 있었어요. 만약에 휴대폰 포렌식을 통해서 그 동영상이 확인이 된다고 해도 앵글이 본인이 기억하기에는 고소인이 뭐 카메라를 응시하는 등 딱 봐도 동의하에 촬영한 성관계 영상인지는 명확하지 않대요. 하지만 의뢰인과 이제 고소인이 평소에 나누었던 카카오톡 대화 내용이 남아 있었는데, 그걸 보니까 의뢰인의 주장대로 고소인도 역시 자기 휴대폰으로 성관계 영상을 찍어왔고 교환하는 것 같이 평소에도 촬영 사실을 알고 있었고, 그 촬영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그 이후에 연인관계가 일정 기간 계속 유지가 됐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에서 의사에 반한 촬영, 그게 성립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제 동의하에 찍은 거라고 해야 되는데, 이 동의에는 명시적으로 그래 찍어도 되라고 하는 그런 동의도 포함되지만 묵시적 동의라는 것도 사실 포함이 되거든요. 그래서 대법원 판례에 따라서도 이런 범행 전후의 그런 사정, 그리고 이 두 사람의 관계, 그 다음에 촬영 이후에 보인 태도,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고소인 피해자 측에서도 묵시적으로 이 촬영 사실을 알았고 그걸 묵시적으로 동의했다라고 볼만하면 죄가 성립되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희 역시도 대법원의 묵시적 동의 법리에 따라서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최대한 분석을 해서 증거자료를 제출하면서 이 여자도 묵시적으로 동의를 했던 사안이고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이유로 고소를 한 것 같으니 이거는 무혐의 해주십시오 라고 한 그런 주장을 했고, 그 주장을 수사관도 이제 납득을 해서 불송치로 종결됐고 검찰에 이의 신청을 했지만 역시나 혐의 없음으로 종결된 사안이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사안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포렌식 탐별 단계에서 참여를 해서 어떤 영상이 복원되는지 본인이 확인을 하고 그 영상이 어떤 맥락에서 이제 참여했는지 미리 변호인과 이제 기억을 상기시킨 다음에 조사를 들어갔고, 그 이후에는 이제 변호인 의견서를 통해서 묵시적 동의에 대한 법리, 그리고 그 법리를 뒷받침할 만한 증거를 잘 제출해서 잘 사건이 끝났던 그런 사례입니다. 사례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자세하게 글로 확인해보고 싶은 분들은 저희가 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그 링크를 타고 전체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